자, 우리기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기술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강하게 시세가 오늘도 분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우리기술 우리가 현 구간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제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우리기술 같은 경우가 지금 추가적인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엔 원조 쪽 관련한 이슈가 부각이 돼가지고 지금 강하게 또 시세가 들어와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간 꽤 오랜 기간 동안 쉬었다가 이제 막 1차 시세 파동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지금 구간에서 떨어질까 말까라는 그런 두려움보다는요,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기대를 해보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에 있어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가 이제는 원전 기대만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우리 기술의 원전 사업 부분이 올해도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 기술이 지난해 신한울 3호기와 4호기 쪽에 원전 제어 시스템의 독점 공급사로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총 700억 원 이상의 신규 수주 성과까지 달성을 하면서 올해부터는 신한울의 3호기, 4호기에 대한 매출이 이제 반영이 될 시즌입니다. 그래서 신규 수주분 외에도 기존 납품 원전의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부품이나 예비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한국형 원전의 해외 수출 시에도 우리 기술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매출 확대 역시도 기대가 되는 시즌이 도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해외 시장 공략을 통해서 방산이나 SOC 사업도 실적을 극대화를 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특히 우리 기술이 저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를 총 세 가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근거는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자, 쉬어가는 길목에서 대금들 수요 여기서 많이 안 터지죠. 근데 중간에 매집봉이 한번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세가 급격하게 터지면서 대금들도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자, 그냥 눈으로만 딱 봐도 알 수 있죠. 나간 대금들이 없다. 이게 첫 번째 근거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근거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우리 기술을 매집을 해왔던 물량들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입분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전히 압도적으로 시세를 더 올릴 가능성 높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 다들 보이실 겁니다. 해당 지표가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가 포착이 됐다는 건 우리 기술을 누군가가 여기서 매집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꽤 오랜 기간 동안 박스에서 매집하고 이제 깔짝 올렸습니다. 근데 이 정도만 수익을 먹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문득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은 우리기술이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으니까 추격 매수해도 되겠네라는 생각하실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해도 확실한 시그널을 포착을 하고 나서 매수를 해야 안전합니다. 그에 있어서 가장 포인트는 눌림목 자리든 뭐든 초입 자리를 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었는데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뭐 공략주 같은 경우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바다만 검색을 하셔도 여기 해당 사이트가 뜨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또 제가 이번 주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성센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맥을 매수가부터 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렸고 4월 29일 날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정확하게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428분에게 전부 다 빠짐없이 문자를 전송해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알맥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격한 하락 기조가 들어와 줬었는데 이 추세, 하락 채널의 상단 추세를 돌파를 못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 라인에서 돌파를 해줬는데 오히려 큰 시세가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이때부터 좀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세를 그어보니까, 자, 명확하게 보시면은 추세를 돌파해주는 국면들이 딱 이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세력포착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신호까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알맥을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그 이후에 딱 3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돼가지고 뭐 목표가까지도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에 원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뭐 매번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또 종목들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뭐 제 개인 연락처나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 1만 전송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뭐 예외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단돈 1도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고요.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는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챙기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우리기술, 즉 원전주들 같은 경우는요. 이제는 그 기대감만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앞으로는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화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을 판단을 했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도 절대 우리가 매도를 진행을 할 필요가 아니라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더 기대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한 가지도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